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은 레스토랑이나 상점에서 꼭 쓰이는 표현 카드로 지불하다, 현금으로 지불하다를 스페인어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식사를 마치고 나가면서 계산하지만 스페인에서는 일반적으로 청구서를 가져다 달라고 종업원에게 요청합니다. 스페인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시고 싶으시면 La cuenta por favor 라고 간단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Cuenta는 계산서, 청구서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La cuenta por favor는 계산서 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청구서를 받았으니 이제 계산해야겠지요. 그럼 청구서나 계산서를 지불하다를 어떻게 나타낼까요? 무엇의 값을 치르다, 지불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 pagar를 사용해서 pagar la cuenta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종업원이 손님에게 식사비를 어떻게 계산할지 물어보는데요. 이때 쓰는 표현이죠. 스페인어로 현금으로 지불하다는 pagar en efectivo, 카드로 지불하다는 pagar con tarjeta라고 합니다. 현금으로에는 전치사 en을, 카드로에는 전치사 con을 쓰는 거 절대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스페인어 표현 현금으로 지불하다 pagar en efectivo, 카드로 지불하다 pagar con tarjeta를 예문을 통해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Puedo pagar con tarjeta de crédito? 제가 신용카드로 지불할 수 있나요? Lo siento, solo admitimos efectivo. 죄송해요. 우리는 현금만 받아요. ¿Va a pagar en efectivo o con tarjeta? 현금으로 지불하시겠어요? 아니면 카드로 지불하시겠어요? Con tarjeta. 카드로요. ¿Cómo prefiere pagar? ¿En efectivo o con tarjeta? 어떻게 지불하시기를 원하세요? 현금으로요? 아니면 카드로요? En efectivo. 현금으로요. Aquí se puede pagar con tarjeta? 여기 카드로 지불 가능한가요? Sí, claro. 네, 그럼요. 오늘은 현금으로 지불하다 pagar en efectivo, 카드로 지불하다 pagar con tarjeta를 스페인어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잘 익히셔서 스페인어로 여행 오시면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요. Hasta luego.